자, 다들 이쪽으로 모여줘.
다들 일어났어? 모나가 중요한 이야기를 발표할 거라고 했어.
유야 정토를 군림하고 맞이하는 첫 새벽녘이라 마음이 트이고 기분이 상쾌하구나.
다음 도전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십니다.
우리도 잘 먹고 잘 잤어.
좋아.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방금 수전반을 봤는데 새로운 환각 비경이 저기 있는 섬에 나타났어. 게다가 내 추측대로라면 이번 비경은 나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이번엔 모나 차례구나. 앞에서 만난 환각 비경에 모나도 같이 가줬으니 이젠 우리가 같이 가줄 차례야.
별로 볼 건 없어.
메기스토스경, 지금 부끄러워하는 건가요?
아니, 그럴 리가. <laughs> 난 절대 내 누추한 환각 비경을 보고 나에 대한 편견을 가질까봐 그러는 게 아니야.
이미 다 말한 것 같은데.
다들 보통 점성술이 세속을 초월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잖아? 나의 환각 비경이 생각과 다를까봐 걱정이야.
가자, 그거는 마음속으로 말을 해야지.
본 황녀는 <clears throat> 그렇게 어리석은 걸 기대하지 않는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어. 그렇다고 너에게 기대를 안 한다는 게 아니야. 그냥 모나는 원래부터 착한 사람이니 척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
평정심을 가진 사람은 환각 비경에서도 똑같이 친절할 것 같은데 좋은 일 아니야?
맞아. 그리고 모나의 환각 비경에 놀러가는 것도 아니고 다른 목적이 있는 거잖아?
잘하면? 환영을 해결할 단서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 하지.
그렇구나. 그럼 다행이고. 다들 그렇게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고 하니 마음이 좀 놓이네. 좋아. 그럼 출발하자. 수전반은 이미 환각 비경에 도착했다고 뜨는데. 응. 일단 입구를.
아, 혹시 저거 아닐까?
음.
저건 연못 같은데?
수영해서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수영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지?
문제는 그게 아니라.
<laughs> 겁먹었구나. 그럼 내가 선두로 출발할게.
시작됐군. 수영에 자신이 있어서 자랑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가씨, 그 단어 선택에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아, 그러지.
그럼 먼저 출발할게.
아, 모나가 물에 뛰어들자마자 사라졌잖아. 우리도 어서 따라가자.
오,
정말 웅장한 건물이야.
멋있다.
우와, 이런 광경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모나, 엄청나잖아.
유야 정도에 비해 초라하지만 나쁘지 않군. 메기스토스경?
휴, 교실에서 할망구한테 잔소리를 들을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야. 체면은 살린 것 같네. 천재 점성술사의 환각 배경인데 당연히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럼 주변을 탐색해보자.
말 잘라서 미안하다, 야. 성격이 급해가지고. 태고의 푸른 별, 별의 인도를 따라 종점으로 가기.
난 점성술을 항상 자랑스럽게 여겨왔어. 내 목소리잖아. 이건 설마? 게다가 만물의 규칙을 엿볼 수 있는 이 학문의 가치를 믿어. 아! 혼잣말을 하는 거였잖아.
오.
내가 점을 칠 줄 안다고 하니 다들 내게 질문하기 시작했어.
아, 그냥 걸어가야 되네.
실종된 아들은 언제 돌아오죠?
대시는 안 되고.
그 사람은 저를 사랑하나요? 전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진솔한 난 결과를 사실대로 그들에게 알려줬어. 진솔함이 미움을 샀지만 난 숭고한 점성술에게 거짓말할 수 없어. 점성술은 사기야. 장난치지 마. 혼자 있고 싶은데 좀 나가줄래? 그들의 실망한 표정은 비수가 되어 돌아왔어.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슬펐지. 마치 심연에 빠지는 기분이었어.
메기스토스경, 이건 정말 슬픈 이야기잖아요.
쑥스러우니까 위로해줄 필요는 없어.
이럴 땐 침묵이 약이지. 안아줄까?
됐거든? 이건 내가 점성술을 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느꼈던 감정들이야. 하지만 지금은 많이 노련해져서 일반인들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아.
정말 의외군. 궁정 대마법사 메기스토스경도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다니.
사람들에게 오해받는 삶은 견디기 힘들었을 텐데 버텨냈다니 정말 다행이야.
실은 이런 걸 견디지 못하고 점성술을 포기한 사람도 있어. 하지만 난 천재잖아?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한 일이라도 반드시 해낼 수 있지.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더 멋져 보여.
나도 모나가 천재인 걸 알고 있어. 정말 대단해가 낫겠지.
좋아, 그렇게 더 칭찬해줘.
그게 방해할 생각은 없지만 저기 문이 하나 있군요.
그래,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다시 날 칭찬할 기회를 주도록 할게.
주변 환경이 변했어. 이곳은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그 바닷가가 아니야.
보아하니 몬드의 산지 같군요. 아니, 설마 저희 몬드에 온 건가요?
하지만 주변이 온통 끝없는 바다로 이어져 있잖아.
주변에 아까 같은 그런 연못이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음.
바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아, 물 위로 무언가 떠오른 것 같아.
이건 그림? 아니면
어떤 장소를 가리키고 있는 것 같아.
본 황녀가 앞장서도록 하지.
왜 또 네가 우리를 인솔하는 거야? 아, 아니다. 누가 앞장서든 상관없어. 일단 이곳을 찾는 게 급선무니까.
종점 찾기.
점성술. 진실을 말해주지만 모든 사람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건 아니야. 괜찮아. 벽에 부딪히는 것도 점성술 수행의 일부니까. 내가 더 강해져야 그들을 설득시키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어. 산에서 낯선 모험가들을 만났어. 나처럼 과일을 따라온 건데 나한테도 조금 나눠줬지. 답례로 그의 요구대로 점을 쳐줬어. 하지만 점술 결과는 정말 끔찍했어. 모험을 포기하지 않으면 2년 안에 목숨을 잃으니 어서 포기하라고 했지. 그는 침묵했어. 의외로 나의 점괘에 대해 의심하진 않았지만 난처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모험가는 어려움을 두려워해선 안 되니까요. 그렇게 말하며 그는 짐을 짊어지고 산 정상을 향해 나아갔어. 하지만 그 일은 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어. 왜?
아, 또 나타났어.
모나, 아까 그 모험가 정말 죽었어?
난 그를 한 번밖에 만나지 못했어. 벌써 3년이 넘었으니 아마 세상을 떠났을 거야.
네 점괘가 틀려서 살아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럼 너무 불공평하잖아.
나쁜 결과는 믿지 않고 좋은 결과는 굳건하게 믿으면 그건 점괘가 아니라 그냥 자기 위안이잖아. 일상 유흥 정도라면 전혀 문제가 없지만 난 거짓이 없는 학문을 배웠어. 자기의 결론을 부정하는 건 점성술에 대한 모독이야.
잔혹하지만 사실이야. 운명은 원래 그런 거지.
평소에 이런 말은 하지 않지만 이렇게 말이 나왔으니 말할게. 다들 점성술을 길가에서 잡상인들이 하는 제비 뽑기랑 혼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천문학을 연구하는 건 절대 누군가를 하루 종일 행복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야. 진실을 밝히고 세계 이치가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기 위함이지. 아, 그러니 점성술사는 정말 짜증나는 직업이야. 위대한 거랑 짜증나는 건 완전히 다르잖아.
왜 갑자기 이렇게 소란을 피우는 거지? 그렇게 사귈 가치가 없는 사람은 아니잖아.
당신과 친구가 되어 정말 기쁘다고 하십니다.
아니야. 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오즈, 어떻게 된 거지? 내 말을 점점 왜곡하길 좋아하는군.
이런 이런 왜일까요? 설마 아가씨가 친구들에게 실수하는 걸 수습하기 위해서인 걸까요?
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점성술사라곤 너 하나밖에 몰라. 하지만 난 널 정말 좋게 생각하고 있고 하나도 싫지 않아. 다른 사람의 비밀을 캐묻고 싫어하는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야말로 반성을 해야지. 운명은 그렇게 가볍지 않잖아?
운명이 몇 마디 말로 피할 수 있는 거라면 세상에 이별의 고통은 없을 거야. 모나, 그런 건 마음에 담아둘 필요 없어. 초심을 쫓고 올바른 일이 무엇인지 잊지 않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clears throat> 그렇게 과한 관심은 필요 없어. 난 생각보다 강하거든.
그럼 귀는 왜 빨개졌는데? 진짜네. 살짝 빨개진 것 같아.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다르.
어, 알았어. 그럼 다들 고마워.
잘 안 들리는구나. 큰 소리로 본 황녀에게 너의 존경과 축복을 전하거라.
이제 너도 그만해. 이렇게 장난칠 시간에 연못에 비친 새로운 지점에 가서 다른 조각들을 모으자. 그게 없으면 환각 비경에 들어가지도 못하잖아.
아가씨의 예리한 안목만이 비밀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겠다. 본 황녀가 바닷가로 왕림하여.
오즈 잘 다뤄?
가자, 모나.
어, 갈게. 와, 이건...
또 몬드 가옥이잖아.
왜 우리 집으로 온 거야?
그걸 우리한테 물어봐도?
집? 여기가 모나 집이라고?
이런, 전혀 예상치 못했군요. 메기스토스경의 집안 사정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줄만 알았는데 이 집을 보니.
땅에 널브러져 있는 책에 가격표가 붙어있는데 단 하나뿐인 책, 단돈 99만 모라. 왜?
여기도 엄청 비싸 보이는 책들이 있어. 여기가 바로 점성술사의 방인 건가?
방의 인테리어가 정말 정교해. 집세가 싸진 않을 거야.
난 가끔 현금이 없었을 뿐 완전히 거지는 아니었어.
술질하러 가자.
아니라고? 내가 밥도 사주고 심지어 우리 집에 데려가서 식사를 대접했잖아.
아가씨, 채통을 지키십시오.
아, <clears throat> 넌 성은을 받아 본 황녀와 함께 유야정토의 왕성에서 단죄의 황제 황후를 아련하였는데 설마 잊은 건 아니겠지?
아, 맞아. 어머님께서 해주신 스튜와 고기 냉채는 정말 훌륭했어. 아, 갑자기 또 먹고 싶어졌어.
메기스토스경, 지금은 그런 말을 할 때가 아닙니다.
몬드 특색 요리야? <laughs> 나도 먹어보고 싶어. 몬드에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다고 들었어. <laughs> 특히 고기 음식.
<laughs> 그럼 다음에 너희에게도 본 황녀의 어마마마 아바마마를 아련할 영광을 주도록 하지. <laughs> 정말? 그럼 우리도 가자.
그러고 보니 친구 집에 안 놀러 간 지 정말 오래된 것 같아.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아, 그럼 선물을 미리 준비해야겠네.
그 두 분은 정말 친절하시고 그런 건 신경 안 쓰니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가면 고기 냉채는 꼭 먹어. 피슬 집에 가장 자신 있는 요리라고 들었어. 정말 맛있었어.
그것보다 눈앞의 문제부터 푸는 게 어떨까요? 실은 방에 들어오자마자 저기 있는 장식품이 계속 신경 쓰였는데.
그런 게 있었어?
아, 맞다.
네.
점성술사는 가장 심오한 천문학을 깨우칠 수 있어서 오만함은 허락되지 않아. 만약 그들이 이 학문이 그들을 전지전능한 존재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별하늘에게 추방당하고 말지. 옛날에 난 정말 맹목적이었어. 이미 우주의 모든 운명을 다 안다고 생각했거든. 그 벌로 난 방향을 잃었고 별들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되었지. 넌 미망에 빠지면 안 돼. 그때가 되면 점성술도 널 못 도와줘. 할망구는 이렇게 말했어.
우리 점성술사는 자신의 운명은 보지 못한다고. 하지만 지금 보니 그 말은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아닌가? 나 뭐였지?
사람들은 항상 등대가 비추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 앞길이 아무리 어둡고 위험해도 그들은 꿋꿋하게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깨달았어. 바꿀 수 없고 거스를 수 없기 때문에 운명을 운명이라고 부르는 거야. 난 사물의 운행 법칙을 알고 천지간의 비밀을 엿볼 수 있어.
와,
방관만으로 충분해. 무언가를 바꾸려고 할 필요가 전혀 없어.
어이.
세상에는 완벽한 전설은 없어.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영웅도 없지. 내가 하고 싶은 건 자신의 운명을 잡는 거야.
네가 하고 싶은 건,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라니.
역시 천재 점성술사라서 그런가 메기스토스경은 유야 정토의 역사상 가장 훌륭한 대마법사이십니다.
와,
고마워. 근데 유야정토의 역사가 얼마나 된다고 그런 말을 하는 건지.
별이 보석처럼 반짝이고 달은 진주처럼 밝아. 지금껏 본 별 하늘 중 가장 넓은 것 같아.
와, 정말 예뻐. 이런 환각 비경을 가지고 있다니.
와.
모나의 마음속에는 광활하고 끝이 없는 별바다를 간직하고 있는 게 분명해.
어. 아마 이게 바로 우리가 우러러보는 사물인 것 같아. 이 별바다는 아름답다 못해 내가 평소에 점을 칠 때 보는 광경보다 더 화려해. 드넓은 별바다에 있는 모든 별이 다 정확한 자리에 있어. 이건 오로지 나의 환각 비경에서만 볼 수 있는 기이한 현상이야.
기이한 현상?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티바트의 별바다는 매우 특별하다는 걸 알고 있어? 마치 세상의 모든 답을 숨기고 있는 것 같거든. 실종된 아들은 언제 돌아오죠? 그 사람은 저를 사랑하나요? 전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그 어떠한 일이라도 다 운명의 별의 궤적에 기록될 거고 세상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 중 일부 사람만이 그 궤도를 벗어나지. 너를 대표하는 별이 궤도에 있다는 건 네가 건강과 행복 그리고 평안을 얻는다는 걸 의미해. 그 반대로 만약 너를 대표하는 별이 궤도를 벗어난다면 모든 것이 엉망이 되는 거야.
음,
결과 속의 별하늘에 대해 점치는 건 절대 그렇지 않아. 별들은 가끔 길을 잃기도 가끔 추락하기도 하거든. 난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고 모든 사람이 궤도를 따라갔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 난 조언하고 진실을 말해. 다 부질없다는 걸 알아. 사람의 운명은 밤하늘에 나타나고 나도 그중 하나일 뿐. 바꿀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렇다고 해도 점성술이나 진실된 말을 알리는 것 외에 현실적이지 못한 환상을 가지고 있어.
사람은 반드시 진실된 삶을 살아야 해. 하지만 난 여전히 기적을 바라고 믿고 싶어. 분수에 맞지 않는다고 해도 상관없어. 이 광활한 별바다에는 너와 나, 그리고 다른 사람의 별, 더 나아가 모든 사람의 별이 존재해.
아, 근데 사진 찍고 싶다. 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있는 거 사진 찍고 싶다.
별과 별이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이 만남이 바로 운명 속의 가장 아름다운 기적일까? 난 하지만 티바트의 별 하늘에는 너와 나의 자리가 항상 존재해. 점성술이 아무리 이성적이라고 해도 운명은 수시로 변하고 잔혹하고 낭만적이거든. <laughs>
모나가 옛날부터 계속 고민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 답을 찾았어?
그 별들 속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알 것 같아. 이제 나 자신의 운명을 잡을 거야. 수정으로 만들어진 투명한 새가 있었어. 연약하고 아름다우며 감미로운 노래를 불렀지. 하지만 새를 볼 수 없는 평범한 사람들은 속임수라고 생각했어. 세상에 투명한 새가 어딨어? 게다가 노래를 부른다고? 그 말을 들은 새는 날개를 펴고 바다와 산을 가로질러 밤하늘까지 날아갔고 별이 되었어. 그 별은 모두를 비출 정도로 눈부시게 빛났지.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빛을 따라 밤의 장막을 넘어 별들을 따라 바다를 건널 수 있도록 했어. 지혜에서 탄생해 무지에 갇혔지만 그는 한 번도 원망한 적 없어. 그게 운명이니까. 사람들이 운명을 볼 수 있게 인도하는 것이 그가 존재하는 이유야.